안녕하세요. 동네 수의사입니다. 저희 병원에서 키우는 강아지 복실인데요. 복실이 같은 경우는 지금 유치가 많이 있습니다. 보시면은 앞니가 다 이중으로 나 있죠. 앞니가 이중으로 나 있고, 여기 보시면 송곳니도 두 개가 있고요. 여기 보시면 여기 유치 보이시죠? 네. 송곳니가 이렇게 두 개로 있고, 앞니도 보면 이렇게 이중으로 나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오늘 유치 발치를 하려고 하고요. 복실이 같은 경우는 유치가 엄청 많고 지금 생후 한 7개월 정도 넘었거든요. 그래서 아마 오늘 유치를 발치하게 될 거고, 나중에 이제 새로 뽑은 치아입니다. 생각보다 개수가 많죠. 안녕하세요. 동네 수의사입니다. 저번에 제가 유치 뽑았었는데 이제 한 이틀 정도 지났거든요. 복실이 이제 유치 뽑은 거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렇게 앞니가 이중으로 있었었는데 깨끗해졌죠? 그리고 이제 송곳니도 두 개씩 있었는데 이렇게 한 개씩 남았고요. 그리고 반대쪽도 이렇게 잇몸은 금방 아뭅니다. 여기 보시면은 뽑은 자리가 있죠. 그리고 어금니도 약간 치석이 있어서 스케일링 했었고요. 이렇게 깨끗해졌습니다. 네. 자, 주말 잘 보내시고 다음 주에 뵐게요. 안녕. 안녕히 계세요.